원래 이런 생각을 잘 안 했는데 최근 한 1, 2년 동안에 이런 생각을 좀 한 것 같아요. 왜 일해야 될까? 사람은 왜 일하는 존재일까? 왜 일을 하면서 보내야 될까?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저는 마땅하게 그 이유를 좀 찾지 못한 거였어요. 그냥 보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당연히 돈을 벌기 위해서, 당연히 경제적인 활동을 해야 되니까 회사를 들어가면은 돈을 벌 수 있으니까, 회사가 아니어도 자기 일을 하면은 당연히 경제적 수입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일을 하는 거지. 내 생활을 유지하고 더 벌고 싶은 사람도 있을 수 있고 하니까 그래서 당연히 일을 하는 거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뭔가 그 이유도 뭔가 충족이 안 되는 거예요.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한다라는 게 저한테는 최근에 그런 생각들이 막 충족이 안 되다 보니까 나는 만약에 돈 욕심이 없고 돈으로 동기부여가 되지 않으면 일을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런 생각이 들면서 뭔가 아무것도 못하겠다, 약간 이런 생각까지 오게 된 거죠. 그러면서 작년 퇴사 이후에 막 계속 고민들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고민들을 해오다가 뭐 최근까지도 그랬지만 지금까지도 뭔가 일을 하는 다른 이유가 있을 거야. 뭔가 의미가 있을 거야. 뭔가 가치가 있을 거야. 그래서 일을 하는 걸 거야 하면서 돈 외에 뭔가 다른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계속 생각해오고 그걸로 원동력을 만들어서 나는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었고, 최근까지도 뭔가 즐겁게 일할 수 있는, 뭔가 흥미롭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직장이 있을 거야. 나한테 그런 맞는 분야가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계속하면서 쉽사리 이렇게 일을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. 일을 할 의지가 없었던 것 같은데, 근데 원래 이런 생각은 진짜 댓글들 말처럼 20대 때 하는 생각이거든요. 그걸 가지고 이제 사회로 나와서 일단은 하는 건데, 저는 애초에 그런 생각이 없었다 보니까 자꾸 의문만 들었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그냥 흘러왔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이런 백수 콘텐츠 만들면서 제가 느낀 거는, 아, 거창한 꼭 이유가 아니어도 일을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이 이제서야 좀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욕망이 뭔지 한번 마주해 보기로 했습니다. 제가 20대 때 한 졸업할 때쯤 들었던 생각은 그냥 막연히 그냥 많은 돈을 벌고 싶었어요. 막연히 많은 돈을 벌고 싶었고, 그게 20대 때 사회생활 초기에 어떤 목표였죠. 그냥 회사 다니면서 뭐 어떻게든 돈을 잘 벌겠지, 잘 벌 수 있겠지 이런 생각이 있었고, 그냥 그런 큰 꿈들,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이상적인 꿈들만 꾸면서 살았던 게 아닐까. 그 꿈들을 위한 뭐 어떤 현실적인 구체적인 계획이라든지 그거에 맞는 공부라든지 이런 거는 뭐 크게 안 돼 있었던 것 같고, 그냥 그것만 보고 현실하고와 꿈의 갭은 너무 큰데 이 중간 과정이 없이 이루고 싶다 이렇게 보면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일하는 것에 대해서 회사 생활에 큰 재미를 느끼지 못하고 회사를 안 다닐 때도 개인적인 일을 하면서 이거를 좀 지속할 수 있는 원동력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이유는 뭔가 큰 거를 하려면은 내가 뭔가 큰 거를 해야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, 그렇지 않다라는 거를 최근 들어서 좀 생각이 이제서야 좀 드는 것 같아요. 세상의 모든 업적이나 그런 큰 성과들은 뭔가 대단하게 빠바방 나와서 이게 이루어진 게 아니라 작은 것들이 모여서 작은 성취들이 모여서 만든 합이구나 라는 거를 이제서야 좀 체득을 하는 것 같은데, 그래서 뭔가 일을 하면서 되게 겉돌고 마음도 싱숭생숭하고 그걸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렇게 일을 하면서도 되게 공허하지 않았나, 뭔가 집중을 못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왜냐면 성취감이라는 게 일을 끝냈을 때도 올 수도 있고 어떤 프로젝트를 끝냈을 때 올 수도 있고 하는 건데, 저는 이런 막 되게 작은 것들 있잖아요. 편집을 예를 들면 뭐 말자막 하나 하는 것들, 누구를 섭외하는 것들, 막 이런 것들이 되게 무의미하다고 생각했어요. 되게 무의미하다. 내가 꿈꾸고 있는 것들은 되게 큰데 아, 요런 거 하나하나가 사실 무슨 의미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약간 염세주의에 좀 빠졌었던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촬영 하나만 보더라도 조명 감독, 뭐 카메라 감독, 아니면 뭐 편집 전문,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, 아니면 연출 감독, 모델, 뭐 옷 피팅, 뭐 이런 것들의 총합이 지금 우리가 보는 하나의 15초짜리 광고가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저는 그 세부적인 것들을 들여다보지 않았던 거죠. 그냥 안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막 이런 세세한 것들. 그런 전문 분야들이 하나씩 모여서 하나의 성과를 만드는 건데, 저는 막 혼자 이거를 다 하려고 했었고 막 작은 것들은 막 의미 없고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되게 좀 급해지고 회사에서 큰 의미를 찾지 못하고 약간 이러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작은 것부터 차례차례라는 생각이 지금에서야 좀 든 것 같아요. 이런 생각을 잡아준 게 최근 그 백수 시리즈 콘텐츠들 한 5개 정도 되는데, 거기서의 그 역대급으로 많았던 댓글들을 다 보면서 질타도 많이 받고 하면서 진심 어리게 조언해주시는 분들 보면서 최대한 저도 이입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. 왜냐면은 어떤 댓글 말대로 그런 막 뭐라고 해도 제가 느끼지 못한다면은 그냥 제 기분 상하는 정도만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정말 느끼려면은 그 댓글들을 지금 제 현재 상황과 비교를 해보면서 그걸 체득하려고 집중을 좀 많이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제 고정돼 있던 어떤 생각들이 이 바뀌지 않을 것만 같던, 어떻게 바뀌어야 할지도 모를 것 같았던 이런 생각들이 변화의 시작이 나타나기 시작했던 거죠. 그러면서 뭔가 허영심 가득했던 뭐 이런 삶에서 아, 내 거를 진짜 한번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한번 만들어 가보자. 말자막을 하나 하든지 효과에 하나 넣든지 이런 것들로부터 의미가 나한테 부여된 게 아니라 내가 의미를 부여하고 부여할 수 없으면은 뭐 회사 일로부터 의미를 찾고 거기 안에서 재미없는 일들이 많더라도 재미를 내가 찾아보려고 하고 뭐 그런 것들의 연속들이 쌓이면서 나의 내공이 쌓이는 거고, 거기서부터 성취감도 쌓이고 성취감이 쌓이면서 자존감도 올라가고 그 자존감으로 인해서 나의 행복도도 같이 올라가지 않을까. 그러니까 저는 행복이라는 게 그냥 딱 주어지는 줄 알았어요. 예를 들어서 A 회사가 있으면은 여기 회사가 뭐 괜찮아 보인다. 그럼 내가 딱 들어가면은 그 괜찮은 거를 내가 딱 받으면서 내가 행복해진다. 혹은 내가 어떤 성과를 딱 빠바방 크게 이루면은 이런 것들로부터 오는 내가 행복감들이 쌓일 거야. 뭐 그런 생각이었는데, 행복도 성취와 마찬가지로 그냥 작은 것들이 쌓여서 언젠가 뒤돌아보면은 이게 행복이 되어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아니 그냥 행복을 하나의 그냥 원이라고 들어봤을 때 이렇게 자잘자잘하게 나눠서 보면은 여기에 뭐 가족 관계라도 있을 것이고, 그다음에 뭐 회사 일들 중에서 내가 재미를 찾은 것들을 모여가지고 하나가 이루어질 것이고, 친구 관계라든지 아니면 내가 운동하는 것들, 취미생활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쌓여서 시간이 지난 다음에 나를 둘러싸고 있는 뭔가 행복감으로 그런 게 되지 않을까라는 게 최근 생각의 업데이트거든요. 그래서 즐거움과 뭔가 삶의 의미는 뭔가 부여되는 게 아니구나. 내가 찾아서 가는 거구나. 그리고 삶의 대부분을 일을 하면서 보내니까 나는 이 일 속에서 내가 한번 즐거움을 찾아보려고 노력을 하고 내가 하는 이 업무에 집중하면서 이 작은 업무더라도 여기에서 뭔가 의미를 좀 찾아봐야겠다. 누군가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. 이런 것들을 좀 쌓아가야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 최근에 좀 급격한 어떻게 보면 마음의 좀 변화죠. 지금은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한번 집중을 해보기로 했어요. 뭐라도 해보자라는 마인드를 처음으로 좀 가진 것 같은데, 전에는 뭐 잡코리아, 사람인, 원티드, 그다음에 뭐 캐치 이런 데 채용 공고 사이트 들어가서 찾을 때 뭐 필터를 되게 많이 걸었거든요. 여긴 거리가 좀 멀어서 안 되고, 여기는 업무가 좀 내 스타일이 아니고, 회사 규모가 좀 작은 것 같고, 아 업무 난 이런 거 잘 못하니까 이거 지원하면 좀 걱정되고, 이런 것들 되게 많았는데 지금까지 해온 내 경력과 내 기술에 그 연관된 일이라면은 뭐든지까지는 아직은 솔직히 아니지만 뭐라도 한번 시작을 해보자라는 생각 때문에 멈춰있던 핵 운동이라고 해야 될까요? 뇌가 엄청 안 움직이지만 뭔가 이렇게 밀면서 핵이 뭔가 딱 돌아갈 것 같은, 그 핵의 엔진이 조금은 돌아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지금 현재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일단 입사 지원을 최대한 안 가리고 지금 넣고 있고, 그래서 3트랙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. 입사 지원도 넣으면서 되는 거 있으면 그것도 하면서 크리에이터도 한번 집중 열심히 해보고, 그럼 영상 강의도 예전에 해보고 싶었으니까 이것도 한번 해보고, 내 삶이니까 열심히 해보자 라는 그런 생각입니다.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이유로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. 이런 고민의 시간들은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. 뭔가 나 혼자 이렇게 갇혀서 하는 생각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겠지만 이 고민을 공유함으로써 누군가가 해주는 그런 얘기들이 나한테 아예 침투가 안 되는 건 아니겠다. 그리고 침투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그 고민을 나한테 한번 내가 필요하다면은 그 고민들을 한번 일부러 침투시켜가지고 이 몸속에 한번 퍼지게 하는 연습도 해보면은 나의 어떤 원동력이 돌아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최근에 이런 생각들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인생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, 방향성을 찾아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도 뭔가 이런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이런 콘텐츠를 좀 많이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, 이번 주 토요일에 한크스라고 한강 cross swimming 대회가 있거든요. 이렇게 반환점을 찍고 한강을 한 바퀴 돌아오는 그런 수영 대회인데 제 인생 첫 대회입니다. 지구력이 바닥인 제가 도전하는 인생 첫 대회고, 거기에 관련돼서 제 느꼈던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좀 제작을 해볼 예정이니까요. 봐주시면 감사하겠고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